안녕하십니까. 인천경제자유구역은 인천에 있는 아주 특별한 곳입니다. 이곳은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이 모여서 일하고 공부하는 즐길 수 있도록 만든 곳입니다. 인천경제자유구역에는 속도, 청라, 영종 세 지역이 있습니다. 이곳은 인천을 세계와 연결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속도는 높은 건물들과 멋진 공원이 가득하고 첨단 기술로 만들어진 도시입니다. 사람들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고 서로 도와주며 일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속도에 와서 회사도 세우고 연구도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